흥부와 놀부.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흥부와 놀부라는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놀부는 놀기만 좋아하고 뭐든지 자기가 다 가지려고 하는 욕심쟁이 형이었고, 흥부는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형님을 먼저 위하는 동생이었지요. 이 형제에겐 병이 드신 아버지가 계셨어요. 아버지는 욕심쟁이 놀부의 심보를 알았기 때문에 형제를 불러 말했어요.
에헴, 얘들아, 내가 죽거든 싸우지 말고 재산을 똑같이 나누어 살거라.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모든 것이 달라졌지요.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뒤 놀부는 집과 재산을 모두 차지하고 흥부를 내쫓았어요.
흥부야, 우리 집은 먹을 것도 없는데 니네 집 그 많은 식구들까지 먹여 살릴 순 없다. 당장 나가서 살거라.
형님, 너무하십니다. 지금 당장 나가라고 하시면 저희는 굶어 죽습니다.
내 알 바 아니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해서 흥부는 아내와 12명의 자식을 데리고 허름한 초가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여보, 어쩌면 좋아요. 당장 아이들이 배를 곪게 되었으니 정말 큰일이에요.
부인, 내가 형님네를 다시 한번 가서 사정을 해볼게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봐요.
흥부는 굶고 있는 자식들을 생각하며 쌀 한 줌이라도 얻어보려고 다시 놀부집을 찾아갔어요.
형수님, 애들이 며칠째 굶고 있어요. 제발 쌀 조금만 주세요.
아유, 이런 냄새나는 옷으로 여길 들어오다니. 흥, 내가 쌀이 어딨어요? 저리 가지 못해요?
퍽! 놀부 아내는 밥풀이 묻은 주걱으로 흥부의 뺨을 때렸어요. 흥부는 너무 아팠지만 뺨에 묻은 밥풀이라도 아이들을 먹이기 위해 조심히 모아두었어요. 그리고는 힘없이 고개를 숙이고 돌아왔지요.
다음 날 아침, 흥부는 나무를 하기 위해 숲으로 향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나무에서 떨어진 제비가 구렁이에게 쫓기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런 다친 제비를 잡아먹을 셈이냐? 물러가라.
흥부는 구렁이를 쫓아버리고는 제비를 살펴보았어요. 제비는 다리를 다쳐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었지요.
어쩌다 이렇게 됐니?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고쳐줄게.
흥부는 제비를 집으로 데리고 와서 다친 다리를 치료해주고 정성껏 돌봐주었어요. 제비는 흥부의 집에서 며칠을 쉬고 다리가 나자 다시 날아갔어요. 그 이듬해 해 봄이 되었어요. 흥부가 살려준 제비가 다시 찾아왔어요. 제비는 입에 박씨 하나를 물고 와 흥부네 마당에 떨어뜨렸어요. 이게 뭐지? 여보, 제비가 박씨를 물고 왔어요.
그거 참 신기한 일이군. 어서 한번 심어봅시다.
박은 무럭무럭 자라더니 엄청나게 커졌어요. 아버지, 박이 정말 커졌어요. 아이들도 커다란 박을 보며 깜짝 놀랐어요. 흥부와 아내는 박을 잘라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박을 열자
그 안에는 쌀과 금은보화, 심지어 기와집까지 쏟아졌어요. 우와, 여보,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다 그 제비 덕분이그려. 고맙다, 제비야.
가난하던 흥부 가족은 단숨에 부자가 되었어요. 제비 덕에 흥부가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들은 놀부는 배가 아팠어요.
행! 나도 제비한테 박씨를 받아야겠군.
놀부는 숲으로 가다가 멀쩡한 제비를 발견했어요. 그리고는 제비의 다리를 일부러 부러뜨리고 치료를 해주는 척했지요.
제비야, 네 아픈 다리를 내가 치료해 주었으니 어서 훨훨 날아가 내게도 박씨를 물어오너라. 어서!
이듬해 봄, 제비가 놀부에게 박씨를 물어다 주었어요.
얼커니, 나도 박씨를 받았다. 어서 심어보자.
놀부도 박씨를 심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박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되었어요.
<laughs> 기대된다, 기대돼. 여보, 마누라, 어서 박을 타봅시다. 금은 보화가 쏟아질 것 같구려. <laughs>
그런데 박을 타고 보니
으르렁!
박 속에서 나온 건 거지패, 도둑패, 도깨비였어요. 그들은 놀부의 재산을 몽땅 훔치고 집을 다 부시고 심지어 놀부를 때리기까지 했어요. 놀부는 단 하루 만에 거지가 되었어요. 결국 놀부는 흥부에게 도움을 청하러 왔어요.
흥부야, 나 좀 도와줘. 내가 그동안 정말 미안하다.
놀부의 사정 이야기를 들은 흥부는 형을 너그럽게 용서해 주었어요.
형님, 지난 일은 다 잊고 우리 함께 잘 살아봐요.
고맙다, 흥부야.
그 뒤로 놀부는 흥부와 함께 논과 밭을 일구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리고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고 흥부와 우애좋게 잘 살았답니다.